힘찬 새벽을 여는 오늘의 체험 일꾼 심권호.
안녕하세요. 아, 뭔 일인데 새벽부터 이게 뭐예요?
새벽 5시입니다.
아, 새벽에.
오늘 무슨 일 하는지 모르세요?
안 가르쳐줬잖아요.
일단 저희랑 가보시면 알거든요. 한번 가보시죠.
아, 어딘데 새벽부터.
저 납치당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시면 안다고요.
<laughs>
번쩍 들어서 헛들헛들 안전하게 비실게요.
아유, 진짜 납치네.
자, 출발하자고. 2000년 시드니 올림픽 레슬링 금메달 레슬러 작은 거인 심권호 외벽관리사로 깜짝 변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작부터 레슬링 한판 가볍게 심권호 승!
어, 어유, 갑자기 또 기술 들어오시네.
<laughs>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 무슨 일 하시는지 아십니까?
아, 지금 이제 새벽에 잡혀온이라고 <laughs> 지금 제대로 못 들었어요.
예. 아, 그러세요?
예.
잠이 덜 깼어요.
아, 오늘 빌딩 외벽 청소를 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예, <laughs> 그러네요.
아유, 나를 죽이려고 작정을 했어요.
<laughs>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laughs>
봄 들어왔죠?
예.
<laughs> 봄 들어왔죠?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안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네, 안전. 아, 저 쉽지 않을 텐데.
고난이도 외벽 청소 작업에 앞서 안전복, 안전벨트 착용하고 사고 예방 위한 신규 채용 안전교육 필수.
송도에 있는 64층 송도 포스트타워입니다.
64층이요?
와우.
예, 64층.
저기는 한번 올라가면 9시간 걸린대요.
몇 미터예요?
예?
70m 정도 됩니다.
아.
270m요?
예. 뭐 별로 안 높습니다. <laughs>
<laughs>
270m가 별로 안 높다고요?
그렇다고 심권호 씨한테 이걸 시키지는 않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럼 됐어요.
다행이네요.
중간에 로프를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각종 장비 올바른 사용법과 안전수칙 철저히 전달받고 18m 5층 높이 옥상에서 실전 테스트.
아, 여기도 높은데.
심권호 괜찮나? 어?
어유,
이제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에이, 뭐, 이 정도 높이는 우리가
이건
연습이에요, 이게?
저 운동할 때 로프 탄
연습이에요.
아, 저기도 무서운데.
거보다 조금 더 높아가지고, 이 정도는.
이게 코브라인데요.
예, 예,
이게 이제 안전장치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작업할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추락을 하게 되면 이게 사람이 먼저 쫙 내려가면서 이게 잡아주거든요.
예. 아, 이게 이제,
예, 이게 하면서 여기가 꽉 집혀서.
본 밧줄과 보조 밧줄로 완전 무장하고 선배님 순식간에 쭈르르 잘 바꿨지?
와.
어? 봤나?
아, 내려가는 건 재밌는 것 같은데, 요 올라가는 게 조금.
표정이 약간 굳으셨는데요, 지금?
한번 같이 올라가 보죠, 나중에.
어허, 이제는 막상 해야 되니까 조금 그러네.
<laughs>
심권호도 도전!
아, 잘할 수 있을까요?
예, 빌딩 이제 유리창 닦기 전에 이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아, 해야 돼요.
예.
밧줄을 잡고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것이 요령이야. 한 걸음씩 차근차근. 그렇지.
아, 차분하게 잘하시네요.
처음치고는 괜찮군 그래.
아, 일단은 몸이 많이 굳었죠, 저도. 저 상황에서는.
아, 그래.
이게 너무 잘 묶여가지고, 아, 이거 잘 안 내려갔어요. 아!
이 쭉 내려야 되는데 내가 좀 지금 잘못 묶는 줄 알고. 예. 예.
더 뭐 연습은 안 해봐도 될 것 같고요.
예.
예, 이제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서
오. 바로, 야, 합격입니다.
현장은 몇 층이에요?
10층. 뭐 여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이거는 여기는 몇 층이죠?
10층.
5층.
여기가 5층이에요?
<laughs> 예, 여기가 5층이고 이제
수고해라. <laughs>
아.
10층에서
몸매라 잘할 수 있겠는가?
아, 여기.
본격적인 체험 무대는 40여 미터 높이 10층 고층 빌딩.
와. 높다. 여기 높다.
어휴.
여기 짐을요 이동하고 하실 때 이런 우리 장비가 엘리베이터에 흠집이 안 나게 조심하세요.
예. 예. 아. 예.
일도 중요하지만은 기물 파손 안 됩니다.
아유, 안 되죠.
얘기 일찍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
하고 난 다음에, 사고 낸
예.
아무데나 그 건물 기물을 파손을 하면 안 되게
다음에 얘기해 주면 안 되고. 아.
그래요.
긁히거나 이런 것을 있으면
외벽 청소에 필요한
예.
안 되니까
각종 장비 정성껏 매시고
꼭 저런 일을 하면은 무거운 건 다 저를 들게 만들더라고요.
신입이니까.
예.
나머지 집도 더 올리셔야 되는데. 아, 예. 아, 같이 올리면 참 좋을 텐데 나머지 집 나만 시키고 있어.
<laughs> 아, 누구 시켜요, 그러면?
진짜 너무 아쉬워.
먼저 건물 타고 내려갈 밧줄과 청소 장비 옮기기에 구슬땀 한판, 막일꾼답게 선배님들 장비까지 나르고 또 나르고. 잘하고 있어.
아유, 땀나네요.
그렇지, 그렇게 부지런히.
아유, 왔다 갔다 몇 번을 하신 거예요.
야.
이럴 줄 알았다니까. 어? 꼭 이 방송 하면은 다른 사람 같이 해도 되는 일을 꼭 나 혼자만 해. 와.
예.
같이 들고 오면 얼마나 편해. 한 번에 다 끝날 걸.
<laughs>
혼자 시키고 있어.
예.
외벽 청소의 기본은 체력과 담력.
올라가서 먹어야지. 야, 밑에 봐, 밑에.
와, 여기 진짜 높네요.
10층 진짜 저도
어메, 눈앞이 아찔아찔 정신이
어우, 이게 장난이
봤는데요.
어지러질다 그러요.
아닌데요.
예, 앞으로 쏠려요 진짜.
어우, 오, 높다.
아유, 저기 어지러워요.
여기는 진짜 높은데.
보기만 해도.
밧줄 하나에 온몸을 의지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밧줄을 제대로 고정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임무군.
어휴.
이걸 한번 시켜야 되는데. <laughs>
아니, 달인이시면서 뭘 절. <laughs> 아니요, 초보 이제 한 시간도 안 됐어요.
아, 진짜 능숙하시다.
우리가요 밧줄을 타는 것은 정말 쉬워요.
예. 예.
근데 우리가 실제 이렇게 줄을 옮기고 닦고 하는 게 그게 어려워요.
예.
아,
<laughs> 근데 많은
예.
그렇군요.
분들은 밧줄만 타면은 닦는 것은 쉽게 하는 걸로 아세요. 근데 실제는 전혀
와.
아.
아닙니다.
아, 닦는 게 더 힘들군요.
본 밧줄과 보조 밧줄 1인당 두 줄씩 땅 아래까지
예, 저거는 이제 생명에 딱 와닿으니까
기본이고,
닿을 수 있는
예,
예.
65m 길이 밧줄 내리고요.
정확하게 묶어야 되고,
안전한지 점검 또 점검해 주셔요.
저거
아, 밧줄이 제일 중요하니까, 기본적으로.
아유, 단단히 해야죠. 네.
예, 밧줄 푸는 거는 제가 풀었는데 묶는 거는 이제
심권호 씨 이따가 올라와서 이렇게 할 수
아,
전문가가
있겠어요?
그래요?
<laughs>
어마마마, 퍼뜩 내려와요 선배님.
그래요.
그런 건 할 수 있어요.
정말 여유로우시다, 선배님은.
저 위에서 뛰어다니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무시를 하죠?
<laughs> 그래요?
정신없다.
배짱 좋은 심권호도 안절부절.
아, 이제 타야 되는데 큰일 났다. <laughs> 어떡하죠?
아, 진짜 떨리겠어요.
유리창 청소 방법 다시 한번.
저 어느 거예요? 이거요?
아니요, 아니요. 이걸로 이제 길이 조절할 수 있고요.
예.
이 창을 닦을 때 안 빠지게 닦은 게 핵심이에요. 안 빠지게.
그렇죠. 예.
근데 물이 묻으면은 이 닦았는지 안 닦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
꼼꼼하게 안 닦은 것 같으면 두 번, 세 번 계속 닦아버리세요.
예. 제 머릿속에 지금 창문 닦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려가는 게
근데 이거 닦다가요.
네, 그렇죠.
문제였어요.
닦다가 지나치면 어떻게 돼요?
아, 그러면은 밧줄을 다시 타야 됩니다. <laughs> 예, 우리 로프 구조가 내려갈 수는 있어도 올라갈 수는 없어요.
내려갔다 또 올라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아따, 잘할 수 있겠는가?
아, 이거 쉽지 않을 텐데.
먼저 난간에 오른 선배님.
아, 선배님 무섭게요.
이제 시작이구나. <laughs>
꼼짝달싹도 못하고 그대로 얼어버린 초보 일꾼.
<laughs>
굉장한 모습이 역력하군.
알고리 봤죠? 진짜 도망가고 싶은 그런
운동하면서도 이게 아래를 잘 쳐다보는
네, 저는 못할 것
심정이.
성격이 아니니까 시합, 이거 시합할 때도 그렇지만 꼭 시합 전에 긴장하고 시합할 때는 <laughs> 긴장 안 하는데 이제 빨리빨리 그냥 <laughs> 들어갔으면 좋겠어.
같아요.
막 이게 준비 기간이 이렇게 길면은 더 이게.
네.
아유, 조마조마해요.
<laughs>
참.
드디어 심권호도 라차차차.
아, 심권호 씨예요?
예, 저예요.
어.
<laughs>
<laughs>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피디님, 제 이름으로
예, 그러네요.
<laughs>
들어왔죠? <laughs> 누구 이름으로 들어왔어, 이거? 아따.
위험한 작업인 만큼 꼼꼼하게 챙겨주는 선배님들. 아니 왜?
아, 왜냐면 정말 위험하니까 안 챙길 수가 없죠.
아, 예, 맞습니다. <laughs> 놀랬죠? <laughs>
아니, 여기서 장난을 치신
아, 놀래, 왜 그러세요?
아니,
거예요.
잘하고 있는데.
장난을 치면 어떡해요.
아니, 잘하고 있는 사람한테,
진짜 무서운데.
아유. 오우, 다리가
아.
정말 높아요.
떨려요.
화면은 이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진짜
아.
웬만하면 내 밑에 안 본다니까.
올라가면은 더 심해요.
야, 진짜 엄청나네요.
내가 이런 일까지 할 줄은 내가 정말 몰랐습니다.
근데 정말 편안해 보여요. <laughs> 말씀도 잘하시고.
와, 정말 너무해.
20mm 밧줄 하나에 의지한 고공 작업.
지금 밑에를 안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보면 안 되죠.
계속 하늘만 보고 있어요.
아찔하네요, 진짜.
이게 닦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시설물을 조심해야 돼요.
저기서 뭐 하나만 떨어져 봐요. 큰일 나죠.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요.
아,
예.
내리면서 올리면은 몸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갑니다.
예.
자, 안전줄과 함께 긴장의 끈 동여 매고 고공 외벽 청소 드디어
저 유리창만 닦는 게 아니고 벽도
네.
시작이다.
닦아야 되거든요.
벽도.
예.
아, 그래요?
시작부터 버벅버벅 뭐하고 있는 게
예.
자세가 나올 수가 없죠?
지금?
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 창은
아직 좀 때가 있어요, 아직.
예.
22년 경력 선배님 봐, 단숨에 샹!
중간부터 시작이 안 돼요. 한 방에 끝납니다.
한 방에 끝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저는.
아.
<laughs>
어.
3월에서 6월, 9월에서 11월이 외벽 청소로 가장 바쁜 시기.
지금 황사나 이런 게 많이 와가지고 예, 묵은 때를 많이 해야지 그래야지 이제 이게 많이 삭혀지지 않고 이게
묵은 때를 좀, 예. 청소를 해야지.
긴장한
그렇죠.
아, 수요가 많군요.
심권호. 오이 뭐 제자리 스핑크로.
아유, 왜 그러세요, 왜?
조심해라.
에이, 진짜.
아유, 아유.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일할 때 오해를 받고 그러는데요.
이제 조금씩 적응돼가고
야.
그래요.
있으면서 거기 위에서
예, 좀 여유를 찾았네요.
예.
사우나 건물을
예.
예
닦았어요.
예.
근데 사우나가 24층 건물 중에서 11층에 있는데
예.
이제 황당한 경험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속에서 난리가 났어요. 빨리 내려오래요. <laughs>
왜?
사우나 건물이요? 뭐, 여자 있어?
예. 그렇죠. 그래갖고 우리가 웬일인가 봤더니만 11층에 사우나 건물에서
<laughs>
아니요, 밖에서는 안이 안 보여서
여탕에서 난리가 났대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예.
열심히 유리창 닦는데 안에
아.
근데 처음.
여자들이 놀란 거예요.
세제 묻혀 때를 불린 후 물을 뿌리고 유리창 세척기로 깨끗 긁어내면 먼지와 매연 등 찌든 때 벗고 반짝반짝 작은 별.
아, 사우나.
야.
아, 이제 뭐. 이제는 이제 괜찮네요.
이제 뭐 능숙해졌어요.
너무 잘하세요.
아, 왜 그러세요?
<laughs>
<laughs> 지금 얼었어요.
잘하신대요.
이게 원래 안 되는데. <laughs> 안 돼야 정상인데 왜 몸이 그렇게 움직여요?
선배님이 칭찬하시네요.
예, 선배님은 근데 저렇게 여유 있게 하는데 저는요 다리가 안 나오잖아요.
예.
<laughs>
<laughs>
아우, 미안해요. <laughs> 아, 아니, 안 그래, 그래.
일부러 그랬죠? 어?
<laughs>
잠깐 해보세요.
아.
막 옆에서
예.
하루 평균 8시간씩 이루어지는 외벽 청소.
제가 이제 어느 정도 하니까 장난을 치는 거예요.
장난을 많이 해요. 선배님 재밌으신 분이네요.
팬과의 깜짝 만남.
아니, 이렇게 만날
어휴.
여기요?
수가.
아, 1회
<laughs> 이렇게 만나는 것도 참 드문 일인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친절 서비스에 총각마음 콩닥콩닥
야, 커피도 주시고.
네, 선배님이 얘기하시는데 이런 경우들이
고맙다고용. <laughs>
아, 그래요?
많대요. 예.
아,
예.
예,
미인의 마음씨가 이 착하고
고생하신다고요.
고생하고
아.
도대체 뭐예요, 이건?
그러니까
아, 일단은 임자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laughs>
드디어 한쪽 면 청소 완료.
아유.
자, 이제
야, 이제 거의 다 됐네요.
끝났다, 이거.
바닥이 보입니다.
아이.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멋지게 한 번에 딱 점프 한번 해보세요.
아, 끝났다.
여기서요 정말로
힘차게 점프하는디 워메메메메메 결국엔 대롱대롱대롱 빙글빙글
어마.
<laughs> 아, 이제
돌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려가다가
멋있게 오다가
아이고
걸렸어요.
내려가요!
아니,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내려가세요!
몇 바퀴를 도는 거예요, 지금?
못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아, 여기 좀 대주세요.
지금 계속 쪼이고 있는 거예요.
예.
저 좀 대주세요.
선배님 도움받아 겨우 안전하게 착지 완료.
어떻게 해도 이렇게 나오냐, <laughs> 참. 내려왔으니까 이제 끝난 거죠? 피니시?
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여기 이쪽으로 타야 되고 저 또 옆면으로 타야 되는데 빨리 올라가요.
네.
네?
아니, 지금 여기 한 번 끝난 거죠?
또 있어요?
한 면만 끝난 거잖아요.
한 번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빌딩이 한 면이요. 사면이 있잖아, 사면이.
아, 맞다.
아유.
잘못 걸렸다.
이게 아니었는데. 남들은 한 번에 다 끝나는 건데 왜 나는.
<laughs> 아직 멀었네요.
그러니까 저는 한 번에 끝나는 줄 알았죠.
건물 전체를 청소해야 하는 탓에 하루에도 오르내리기를 평균 6번?
예.
때문에 생명줄이나 다름없는 두께 20mm 밧줄의 장력은 무려 4.5톤에 이른다.
아,
노련한 선배님들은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우리 금메달리스트 심권호 선수
예, 정말로 그러네요.
아.
금빛 구슬땀 흘리며 솜씨도 일취월장 중입니다.
야.
옳지 옳지. 근데 잘한다 싶더니만
<laughs>
이게 지금 안 좋아요. 이게 되게 안 좋아요.
왜 또 연장 탓을 하세요?
계속 다다다닥 소리 나고.
그렇죠. <laughs> 제가 안 좋아, 진짜 안 좋았어요.
에이구 에이구 참, 서툰 목사가 뭐 연장 탓 한다고 그러더니만 참.
바꿔주네요. 예.
이번에도 아이 좀 더 힘을 내라고 권호. 장비 탓이 아니야.
아, 그래도 워낙 꼼꼼하게 하시니까.
아이고.
스파이더맨은 저리 가라.
예, 한 번 잘못하면 다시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니까요.
외벽타기 진솔 선보이는 선배님들.
한 번에 다 끝내야 돼요.
숑숑숑 하늘을 날면서 신바람 나게.
네.
<laughs> 영차 영차 슈퍼맨.
와, 자유자재로 뭐.
와.
형아 잘한다 권호 형아. 잘했어 권호 형아 화이팅.
죽겠다.
심권호 팬클럽 부대 등장.
고생하시는데 죄송하네.
아이고,
사인을 여기서.
예, 여기서 사인해달라고
야,
현란한 사인.
하는데.
공중 사인.
여기.
아, 이거 최초로 공중 사인입니다.
어우, 아, 감사합니다.
세계 최초일 겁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어우.
네, 레슬링보다 더 힘드세요?
이거는 제가 하는 일이 아니니까 그런 것 같아요.
건물 사장님한테 일당도 많이 달라고 그러세요.
예.
네.
1년에 3번씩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청소하는 외벽 관리. 건물 외벽 닦아내면서 마음에 묵은 때까지 깨끗이 벗겨내시라.
아유, 아까 물 한 잔 정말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찾아오셔가지고요.
유리창 닦는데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이제 외벽이라 원래 안쪽에서는 우리가 관리를 안
아, 진짜 처음 닦았는데, 예.
네, 근데 진짜
하는데 제가 이제 물 한
네.
깨끗해요.
제가 일단은 물 한 잔 보답으로 제가
잔 먹었다고 해서 안쪽에 이게 한번 다시
아,
닦았던
닦아주러 온 겁니다.
진짜요?
창 안쪽에 한번
안쪽까지.
예.
닦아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그래요.
예, 아유, 제가.
에이그 감사한 마음에 정성껏 싹싹 닦아드릴게요.
아유, 제가 일단은 밖에 닦았으니까 안까지.
그리고 이왕 닦으시는 거 이쪽도 좀 깨끗하게 좀 닦아주세요.
아, 이쪽은 제가 한 날이 아니라.
아, 이분 또 요구 사항이 또 많아지네요.
<laughs> 제가, 예.
아니, 일을
예,
열심히 하는데
부려먹어요.
예.
금메달이 진짜 더 힘들지 않아요?
아, 당연히 이제 그것도 힘든데.
근데 금메달 따는 몸 다치잖아요. 그쵸?
잘못 걸렸어요.
잘못 걸렸네요,
네, 이거는
네, 비도 많이
진짜.
이거만큼.
아니요, 잘 얘기 들으면.
와가지고 막 팔도 부러지고 그랬는데 혹시 몸 보험 준비해
예.
어?
놓으셨어요?
아, 왜 그러세요?
몸 보험?
아,
보험
<laughs> 아우,
사무실이 보험
설정이시구나.
아니, 지금 이 시기에.
아줌마였습니다.
어쩐지.
팔짱을 딱 끼고요.
지상에 발댈 시간 없게 바쁜 외벽 관리사들의 옥상 만찬.
<laughs>
아, 진짜 점심시간.
지금까지 몇 건물을. <laughs> 깨끗하게 그래서 목욕을 시켜줬어요?
3,000개 동 정도 했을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와, 3,000개면 엄청나네요.
발주처에서 만족했을 때 그게 아마 가장 큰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보다는 꼼꼼하게 못했지만 거기서 지극히 만족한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때가 사실은 가장 좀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보람을 느끼죠, 그때.
아니야. <laughs> 예.
극한 일터에서 찾은 특별한 보람과 행복. 보이지 않는 하늘 한켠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눈부신 이들이 있기에 고공 외벽 청결 오늘도 이상무.
심권호 선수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밑에서.
자, 심권호 선수 화이팅!
예, 마지막으로 이제 창문에서 깔끔하게 닦아주는 역할.
마른 수건으로 깨끗하게 마무리 작업 고정 최선을 다하고
마무리.
팀장님, 있잖아요.
예.
아내한테 여기서 한번 이렇게 일하는데 영상편지 하나 하면 어때요?
여보, 우리 일은 생각보다 굉장히 안전하고 할만해 사실. 근데 집에서 너무 걱정해주고 또 나한테 사랑을 너무 많이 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늘 사랑하고 우리 아이들이랑 지금처럼만 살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어요.
네, 어머니, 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 말씀을 못 드렸잖아요.
네.
항상 저는 이 일에 지금 만족을 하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자주 찾아뵙고 노력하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유. <laughs>
예. 아유, 네.
마지막까지 긴장을 풀지 말라고 그랬지. 조심조심하라고 그랬지. 그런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또 돌아, 또 돌아.
응? 아니 중심을 잃고 뱅글뱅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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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닦아서 착지하기 직전 착지.
계속 돌아. <laughs> 나 진짜. 아니, 뭐 엄청나게 도는데요.
아이고 고생했어.
마지막에 참 잘 내려오다가 <laughs> 이게 뭔지.
아니 진짜 잘하고 진짜 멋있게 내려와야 되는데 이상하게
예.
금메달감
아,
마무리가.
외벽관리사 레슬링 코치 심권호.
점프가 잘 안 돼요.
치열한 세상 힘든 일이 있어도 오늘 배운 강인함으로 멋진 인생의 밧줄타기를 계속해서 펼치기 바랍니다.
마무리 다 이제 다 가졌잖아요. 끝이요. 끝!
네, 애쓰셨습니다, 정말.
네.
와, 진짜 마지막까지 이 꼭대기로. 이게 기술을 많이 요하고 이제 노력을 많이 요한 그런 일이어가지고 제가 많이 일을 못했는데 그래도 일당 주셔야죠.
네. 30만 원 남았습니다.
성금까지.
대한민국 외벽관리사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체험삶의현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황은서 심권호 씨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깐 누구라고요?
황은서 씨요.
누군데요?
제 와이프입니다.
네.
사랑하는 사람.
아무튼 잘 받았습니다.
아, 예. 네.